봐봐. 빵! 이렇게 붙어야 돼. 머리카락이 있으면 물이 들어가. 이 틈새로 물이 들어가니까 머리카락이나 이물질이 없도록 다 제거한 다음에 마스크를 쓰시고요.
이걸 좀 당기는 게 좋지 않을까요? 지금 예, 좀 크게.
큰가요? 큰가요? 그러면 맞춰드릴게요.
아!
어디 어디 어디?
아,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꼈어?
아파.
괜찮아? 죄송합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laughs> 맞추세요. 그 다음에 이거는 숨을 쉴 수 있어야 돼요.
네. 아, 그것도 껴야 되니까.
그래서 이 고무줄과 얼굴 사이에 이거를 쏙 넣고 입으로 이거 물어보세요.
오, 잘 되네요.
큰데 애기한테.
음.
됐어. 거기까지 넣을 필요가 없어. 여기만 물어. 거기만 물어봐.
아.
거기만 물어봐. 아니. <laughs> 하나, 이렇게 많이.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그래, 아무튼 그렇게 해. 그렇게 해.
빼봐, 빼봐. 입 빼봐. 이빨로 하오나 여길 물어야 돼. 이거. 이거 물면 돼.
거기만 물면 충분해.
어디, 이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어.
이로 그것만 물어봐.
이거?
어, 어.
해봐.
거기를 이빨로 물어야 돼.
살짝. 그 정도. 그래. 이렇게. <laughs> 됐어. 됐어? 와, 숨 잘 쉬네. 이제 바다에 가도 물속에 어떤 물고기가 사나 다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따 가기 전에 안티포그액을 한번.
여기가 바다야, 바다야, 바다야.
바다야. 어프, 어프, 어프. 뭐가 보여요?
우리도 그거 사고 싶어서 안티포그액?
뭐가 보여요?
그거 제품도 좀 알려주세요.
아, 네네.
네.
개구리.
네, 개구리.
<laughs> 개구리 점에. 뭐가 보입니까?
하나 사면 다 같이 쓸 수 있어서.
할머니 죽어 있는 거 보여요.
아, 그래요? 고래는 안 보여요?
그래서 보이는데, 그래, 저 아래에 있어요.
저기 있어요? 아이고, 무거워가지고. 파도가 잘 이동을 못하네요. 또 뭐가 보여요?
어, 저기 또, 이거, 어, 어,
<laughs> 어프, 어프, 어프.
어허, 어허, 어허.
어프, 어프, 어프.
그래서!
와, 고래다.
어허, 어허, 어허. 어, 사랑해서. 저기요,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지 않습니다. 저리 가세요. <laughs> 안녕. 끝.